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잘 지내셨어요? <laughs> 왜 또 부르셨나요?
맞아요. 왜 부르셨어요?
촬영하려고 불렀죠.
보고 싶어서 부른 거 아니에요? <laughs>
어려울 것 같은데?
보낼 단어를 이제 골라주세요. 누구한테 이제 보낼지 정하셨나요?
저는 엄마랑 남사친한테 한번 보내려고 합니다.
남자친구랑 친구한테 보내도록 하겠습니다.
제 친누나랑 이건 좀 무서운데 교수님한테 한번
오, 교수님이요?
제가 총대 매겠습니다.
아, 빅재미 예상이다.
자, 지인들에게 지금 보내주세요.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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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지금 보내겠습니다. 일단 저는 엄마에게 먼저 보냈습니다.
자기야, 나 피부가 완전 숲이야. 이렇게 보냈어요. <laughs>
<laughs> 아, 뭐라고 할지 너무 궁금하다.
제가 일단 친누나한테 먼저 보내봤거든요.
아.
네, 저랑 대화하고 싶지 않은 것 같아요. <laughs> 마, 말해도 되죠?
네.
어, 어, 잠깐만요, 잠깐만요.
꺼져라고.
잠깐만요. 제가 어머니 품신 드릴 게 있어요 라고 보내니까 뭘 또 줘, 우리 딸이 최고의 선물이란다, 웃음 웃음 이렇게 오셨어요. 저희 엄마가 품신이란 단어를 약간 뭔가 선물이라고 좀 오해를 하신 것 같은데 제가 다시 답장을 한번 보내볼게요.
어, 저도 답장 왔어요. 어, 자기야, 숲? 숲이야? 내 거 면도기. <laughs> 아.
뭐라고 하는데?
숲이라고 하니까 <laughs> 얼굴에 털이 난 줄 알고 면도기 빌려준다고. 그게 아니라 피부가 수피 같다고 이렇게 다시 보내볼게요.
음.
저 대화 못하겠어요. <laughs> 물어보지도 못하겠거든요. 욕부터 나와서
어, 저 답장 또 왔어요. <laughs> 피부가 숲이야? 그럼 오빠가 어떻게 해줘야 하지? 이렇게 답장이 왔는데 제가 수분크림을 사달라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
교수님한테 여쭤봤는데 제가 누군지도 모르시는 것 같아요.
<laughs> 뭐 누군지 모른다고요? <laughs> 교수님이요?
제가 교, 교수님 안녕하십니까?
네.
저 규환입니다. 규환? 누구? 해갖고
누나도 안 되고 교수님도 안 됐으니까 친구한테 한번 보내보는 거.
아, 친구는 대화 잘해주겠죠?
네.
친구 있어요?
교수님 누구야?
아, 제가 룸메한테 한번 그러면은 룸메한테 대화 해주겠지?
저희 엄마가 답장이 좀 느리신 것 같아가지고 제가 남사친한테 한번 바꿔서 다시 물어볼게요. 저는 남사친한테 구명동이라는 그 단어를 가지고 다시 질문을 했는데요. 아, 대박.
왜요, 왜요, 왜요?
아, 역시, 아.
저도 답장이 왔는데 제가 이제 룸메한테 샤워기에서 녹물 나온다, 탈청 좀 시켜 했는데 뭔 소리, 나 아침에 잘 씻었는데 탈청 작업 필요하다고 했더니 <laughs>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공과금 계좌로 보냈으니까 그거 내가 약간 제가 좀 만만했나 봐요, 모두한테.
제가 다시 한번 물었어요. 나 물놀이 갈 건데 구명동의 필요하다고. 얘가 뭐라 했는 줄 알아요? 응? 너랑 안 가? <laughs> 아, 내가 언제 같이 가자 했냐고! 나는 동의 안 해.
<laughs> 구명동이라서
아, 구명동이라서 난 동의 안 한다고.
동의가 필요하다.
아.
친구한테 다른 걸로 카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제가 친구한테 바우처 당첨됐는데 생년월일 좀 알려줄 수 있냐고 물어봤는데 친구가 이제 무슨 소리야? 너 혜빈이 맞아? 이런 식으로.
아, 갑자기 막 이상한 영어 쓰니까 너 누구냐고.
그쵸? 그런 거겠죠? 네, 저 보이스피싱으로 <laughs> 의심당했어요.
어.
지인들한테 이제 그 뜻의 단어를 알고 있었는지 한번 물어봐 주실래요?
아, 어, 보냈어요. 아, 근데 아마 모른다고 할 것 같아요. 아, 저는 물어봤는데 <clears throat> 어머니랑 남사친이 둘 다 모른다고 뜻을. 아, 모르겠다. 그래도 좋은 사업이네. 너 머리 채워줘야지. <laughs> 제 머리 채워준 고마운 사업이래요. <laughs> 아, 정말 좋은 사업이네. 우리 딸 멋지다. 이런 거 알려줘서 고마워. 사랑해. 이렇게 좀 답장 왔어요.
저는 일단 아시겠지만 뭐 말을 할 수가 없었고요. 그리고 룸메 친구는 뭐 몰랐다고 하네요.
네.
그냥 아예 정말 좋은 사업이다.
아.
근데 대화가 좀 어렵다고 하네요.
아.
아, 어, 저 남자친구한테 답장 왔는데 몰라요 이렇게 왔거든요.
네.
너무 귀엽지 않아요?
네?
<laughs> 우리 애기. <laughs> 응애. <laughs> 오빠한테 좋은 거 알려줘서 감사합니다. 수분크림 꼭 사줄게 라고 답장이 왔고요.
음. 오, 면도기는 원프로 아니에요? <laughs>
그리고 친구는 야, 나는 네가 보이스피싱 하는 줄 알았어 라고. <laughs> 아, 그래도 친구도 고맙다고.
오, 누구랑 좀 다르네요.
어.
<laughs> 누구랑 다르게.
저번에 촬영했던 거랑 오늘 단어가 다르잖아요.
아, 맞아요. 더 어려워진 것 같아요, 뭔가.
더 어렵.
그쵸?
어.
이거 혹시 알고 계신 분 있으세요?
솔직히 이 중에서 <laughs> 하는 게
<laughs> 아, 탈청 수피 뭐야? <laughs> 모르겠어. 지금 남자친구분은 수피가 그 얼굴에 털 왔는데 선물 줬는데 면도기랑 같이 수분크림이랑 같이.
저 지금 졸지에 털쟁이에 보이스피싱 됐잖아요. <laughs> 일상적인 대화에서도 되게 사용하기 힘들고 이해하기 힘들었는데 중요한 법령 용어 같은 거는 단어 뜻을 이해하기 더 쉬워야 되잖아요.
법제처의 알기 쉬운 법령 만들기 사업은 진짜 중요한 사업인 것 같고.
앞으로도 계속 이어나가서 국민들이 법령을 쉽게 이해할 수 있고, 어, 그랬으면 좋겠습니다. 아, 조심해요.
어, 어, 교수님, 교수님.
오, 씨.
<laughs> 어떡해, 어떡해.
예, 교수님.